야, 왔던 길로 다시 보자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아, 제발 히로빈 닭 자꾸 나 친다. 뒤질라고.
뭐 한다고?
살아 이씨. 아, 여기 지옥에 히로빈 돼지랑 날 보면 달려들어요.
뭐 한다고? 어. 아,
형, 이거 히로빈 이거 어떻게 만들었죠?
응.
그거 일단은
히로빈 블럭 얼굴을 쌓으면 돼.
소울 샌드 필요하다 했지.
어허.
그럼 일단 내가 빨리 소울 샌드
이거 지금 netherrack 몇 개만 있으면 되니까 netherrack은 쉽게 구하고 소울 샌드가 지금 필요해. 지금 한 개라도 괜찮으니까. 딱 한 개 필요하거든?
딱 하나 필요하다고?
어허.
기다려봐. 곧 가지러 감.
나 광물이나 캐야지.
근처에.
찾았다, 소울 샌드.
진짜? 어, 나 찾아!
오늘?
자, 어짜! 나 찾았다.
아, 저는 그냥 고기 구해놓을게요.
나 혹시, 잠깐만요,
야, 그럼 나는 캘 필요 없나?
<laughs> 고기 구해놔야 돼.
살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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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하나만 캐놔야지.
다행이다.
집감.
오케이, 소울 샌드.
야, 집에 비 와요.
비와요? 너 스킨, 깜짝이야. 스티브로 보였어.
아니야, 잠깐 그랬어.
자, 이거 어떻게 만드냐면, 뼈다귀! 우리 스켈레톤 잡으러 가야 돼.
아, 미리미리 말을 하라고요.
응? 제가 잡음, 제가 잡음.
뼈다귀 8개 구하러 가야 돼요.
미리미리 말을 하라고요.
뼈 제가 구해옴.
에이,
예.
호빵이, 호빵이.
잠깐만.
호빵,
잠깐만. 아!
야, 뒤질래?
아니, 차차가 탈려했어요.
차야.
형 템, 형 템.
난 떠나겠어.
마이크야, 나 잘했지. 차차가 탈라했는데 내가 지켜줬어. 차차 죽였어. 아, 왜 때려?
호빵이, 호빵이.
아, <laughs>
얘들아, 못 나와.
형? 다이아 칼이랑 다이아 곡괭이 어디 갔죠?
어?
다이아 칼이랑.
이거?
아니, 다이아 칼은?
야, 내 안 된다, 내.
알아서 줄게, 줄게, 준다고. 나, 야, 나 반칸 남았어.
말들.
아, 안 죽였잖아요.
죽이면,
반칸 남았어.
뼈다귀만 남으면, 뼈다귀만 얻으면 되나?
이거랑, 차차 이거 가져가.
가자, 앙골라스야.
차차야? 이거 가져가.
세겨.
뭐야, 뭐야, 뭐야.
가져가라고. 이거 가져가.
이렇게 느리게, 갑자기 느리게 느렸어, 너.
에,
이거 가져가라고.
뭐야.
이거, 너 어딨어?
스켈레톤이 보이는구만.
저, 스켈레톤.
일로 와. <laughs> 오케이, 스켈레톤 잡고 있어.
뼈 한 개, 뼈 한 개.
오케이, 오케이. 뼈 8개 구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 엔더맨 있는데 때려도 되나? 아, 때리면 내가 손해구나.
자, 덤벼라, 이 화살 덩어리, 이 해골바가지야.
야, 그럼 마이크 1, 차차 3이니까 나 2고, 이런 1, 2, 3이네?
야, 나 뼈다귀 2개.
오, 차차는.
한 개.
아, 진짜.
이거 뼈 많이 구하면 봐주기, 어떤.
어.
아니면 근데 내가 찾아보다 많이 구하면 무효야?
안 좋음.
<laughs> 아니.
어? 야, 만약에 내가 지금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죽으면 넌 2가 되지.
헐, NPC 마을 발견했다.
밤이 되지, 밤이 되지.
NPC 마을이다.
아니, 원래 느렸나?
아까 거긴가?
아니, 왜 이렇게 느리지?
아까 거기네. 네 말은 느리지. 그래서 랩을 못하지.
와.
요런데 스켈레톤 있을 것 같은데?
얘들아, 마녀 잡아봤자 <clears throat> 포션 나오는구나.
아, 배고파.
잡아야겠다, 그러면. 빨리, 야.
오, 스켈레톤, 스켈레톤. 잠깐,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마녀 잡으면 죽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마녀 죽여.
나 죽어, 죽어, 살려줘, 살려줘.
죽어요. 죽어요.
나이스.
하고.
살았다, 살았다.
아까비.
예.
안 돼!
반칸 남았다.
아, 잠깐만요. 저랑 앙골라스랑 독 걸렸어요. 잠깐만요.
축하해요.
안 돼, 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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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저 뼈다귀 2개예요.
와우, 뭐이지?
너 뼈다귀 두 개야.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은데? 누가 먹을 거 있는 사람.
저요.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잠깐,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살려줘.
빨리 죽어요.
나 죽어, 나 죽어.
아!
와우!
아!
아!
호빵이, 호빵이.
아, 호빵 3이 호빵 3.
3이야, 나 3.
아, 호빵 3이야?
아, 차차 괜히 죽였어.
네, 저 아까 죽였어요, 저. <laughs>
아처럼 얼마나 잘해야. 야, 말 얼굴에 가려가지고 몬스터가 안 때려져. 야, 나, 뼈 4개.
나도 4개. 야, 다 모았다.
나 3개.
아.
아, 진짜.
이크!
내가 안 구해서도 이미 다 모았던 건데, 내가.
구했다.
서러워서. 야, 근데 만약에 동점이면은 둘 다 해야 돼?
얘들아, 여기. 아, 그거 있냐? 그거. 야, 끈, 호빵아, 너한테.
아니요. 가위바위보.
끈 여기 있어. 여기 내가 버렸어.
저한테 있다, 저한테.
끈 좀, 끈 좀.
여기다가, 내가 먹었다.
나 있어, 나 있어.
아닌가?
이거 뼈 안 줘도 돼요?
야, 이제 주세요.
니 뒤에 있다. 네 개 뿌렸다.
나도 3개.
야, 누가 여기 나무 캤냐, 유리창? 기분 탓인가?
이름표를 보고 가슴에.
내가 한 거 같지 않다.
자, 이제 만들게요. 대망의 그거.
벌써?
잠시만요. 아, 됐다. 너 이제 나가지 마.
뭐야? 에?
왜?
네?
이러면 된댔는데?
왜?
여기서 이제 히로빈 모드를 마칩니다.
소울 샌드 뼈. 잠깐만, 소울 샌드.
이거 1.7초.
잘못했어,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자, 소울 샌드. 그리고 라이터. 얘들아,
라이터 필요하오. 라이터 필요. 야, 얘들아, 조심해. 터진다.
야, 준비됐어?
얘들아, 너 히로
아, 잠깐만, 잠깐만. 배고파요, 아직 배고파.
잠깐만, 나는 꽉 찼어.
나 고기 있어.
자, 준비, 준비해, 준비.
아, 잠깐만, 나 이거.
야, 진짜 고기 일로, 일로, 일로.
어디,
네가 구워 먹어.
야, 필요 없는 템은 상자에 다 넣어놓고.
넣어놓을게요. 상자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오케이. 그리고
상자 하나 더 만듦.
이거랑 오케이.
다 됐다.
오케이, 나도 파이트 준비됐어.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얘들아, 나 블록 몇 개만 주라.
무슨 블록?
아무거나 돌 괜찮아.
<clears throat> 상자 안에 돌 상자 안에 있어.
상자에 많아, 상자에.
돌 상자 안에.
하고. 이렇게 하고. 히로빈이야, 얘들아. 아, 근데 이거 소환하고 몇 초 뒤에 생기는데 몇 분 뒤엔가?
밤 해놓을까 미리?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무서워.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얘들아. 비장하다, 우리 비장하다.
자, 일단은 준비 다 해놓고.
일 준비 다 돼 있어 지금 우리.
어? 무서운 사람이야.
우리 다 있자, 우리 다 있자, 우리 다 있자.
<laughs> 우리, 어?
무서워. 혹시 몰라.
무서운 사람이야.
근데 그럼 우리 집에 히로빈 생기는 거야?
모르겠어.
우리 터질 빌?
야, 한다.
오케이, 일단 이 정도로 해놓고.
자, 여기서 불만 못 치면 되거든요?
잠시만요. 일단 바리게이트 만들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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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해, 야, 야.
빠!
뭐야?
뭐야?
야, 눈 빨개졌어.
야, 이거 건들면 안 돼.
아, 눈 빨개졌어. 이제 건들면 안 된대.
뭐가 달라진 거지?
아, 이제 히로빈 소환됐네. 이제 히로빈.
이거,
<laughs>
아니야. 눈이 빨개졌어.
근데 이거 뭐 떠야 되는데. 아, 이거 그럼 판도라의 상자인가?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알아? 히로빈 잠잘 때 악몽에서도 나와.
잡을까요, 한번?
그럼 우리 자보자.
보자. 나 침대 줄게요.
양털 있어?
입구가 막혔는데.
<laughs> 자, 하나, 둘, 셋, 뿅.
내가 박아놨어요. 혹시 몰라서. 계속 자고 있어봐. 이거 되던데? 자면? 어? 안 되네?
잘 잤다.
<laughs> 잘 잤다.
잘 잤다.
개운하다.
빠빠.
우리 중에 이런 건축물 있었나?
내 방 들어갔다 와야지.
아, 내 방금 갔다 올게.
정말 좋은 거, <laughs> 거기 네 방이야?
아,
거기 호빵형방인데요.
우리 방. 아, 거기 호빵이 방이야?
아니야, 내 방 이렇게 돌로 표시해놨어. 뭐야?
내 방도
뭐야? 그래, 난 두 칸 할게.
난 세 칸 해야지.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
이게, 잠깐만. 왜 안 나오지? 이거 히로빈 은신 쓰거든? 자세한 능력 모르겠는데.
아, 히로빈 은신 써?
막 히로빈 은신 쓰다가 막 튀어나왔다가 막 없어졌다가 막 애들 막 분신시켰다가 막 터졌다가 막 그래.
여러분, 그러면은
거꾸로도 있어. 스티브 있다, 스티브.
저희가 게임 모드를 해가지고,
잠깐만. 야, 호빵아.
왜?
지옥 가면 있지 않을까?
에이.
아니, 한번 믿어봐야지.
그래도 없으면은, 아, 제가 이게 미리 봤는데, 게임 모드에 히로빈 관련 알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히로빈 모드 알을 하나씩 해보면서 히로빈 한 명씩 죽여갈게요.
아니.
야, 지옥에 있다고? 지옥에 있다는 사람 나와!
야, 지옥에 있다는 사람 나와.
시차야.
뭐, 나보고 그래?
<laughs> 지옥에 있다는 사람 나와.
<laughs>
야, 일단 다시 돌아가자.
아, 뭐야, 나오나?
야, 나 배고
이거 나오지 않나, 이거?
하시면 됩니다.
1.2.5에서는 나오면 막 잠자면 막 악몽에서 막 거리고 막 그러던데.
모르겠어.
맞아.
이게
야, 다시 얼굴이 하얀색 됐어.
헐.
맞아.
눈깔 하얀색 됐어.
이게 이거
잠시만, 붙이지 마요. 아유, 번개, 번개.
오류가 많네.
이거 1.7.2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부시고 방해되니까 한번 우리가 게임 모드 써가지고 지형을 만들자.
얍. 네. 제가 한번 이거 이렇게.
잠깐만. 여기 World Edit 있겠지?
야, 히로빈이라 마이크 왔냐, 히로빈.
스피어 7 10 그리고
어, 렉.
렉, 렉, 렉.
89.
음,
이게 아닌데.
렉, 렉, 렉.
너무 밝아.
됐다.
너,
얘들아, 이거 어때?
또 안 TP 좀.
여기 봐봐. 이거 어때?
오케이. 그럼 먼저 제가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히로빈이 막 갈색 히로빈 알도 있고 파란색 히로빈 알 있는데 일단은 뭐 소환?
이거 순서대로 하자, 마이크야. 이거 어디부터냐면 히로 그냥 말 주민 스폰 옆에 그냥 히로빈부터.
오케이. 거기부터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오케이.
검정인가?
그냥 하고 싶었어?
다시야, 꾸민 발동. 오케이, 먼저 할게요.
오케이. 자, 갑니다.
우선 잠시만요. 이거 다 옮길게요, 일로. 네, 자, 소환합니다. 다 준비하세요.
네.
먼저 히로빈!
그냥 히로. 오, 뭐야! 뭐야! 야, ghast 소리나 ghast 소리.
뭐 가스트 아니야?
죽여봐, 죽여봐.
아, 너무 높이 날아간다.
맞아.
어?
<laughs> 이거 너무, 너무 크게 만들었나?
너무 크게 만드는 것 같은.
가스타냐, 얘?
쟤 좀 죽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죽였습니다.
이거 너무 크게 만들면 문제가 있구먼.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여기다 만들도록 할게요. 자, 10, 아니다. 89, 10 이러면 되겠지? 별로 안 크겠지? 아니야, 이것도 좀 크고.
렉 걸려.
8? 8, 그리고 7, 8, 9. 얘들아, 이러면 되겠지?
뭐요?
TP all. 어때, 어때?
네, 딱대, 딱대, 딱대.
오케이, 오케이. 딱댐, 딱댐.
딱대.
그리고 블럭이랑 곡괭이.
자, 하겠습니다.
뭐죠? 뭐죠, 이거?
이거 다음에 이번에 히로빈 스켈러?
이거 터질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자.
히로빈 스켈러.
아, 이거 디자인 이거 디자인.
오케이, 자, 갑니다. 소환합니다. 소환합니다. 뿅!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왜 순간이동해?
야, 여기 있는데?
어디, 어디?
예, 여기.
어디?
나 안 보이는데?
어디? 없잖아.
응? 너 왜 보이지? 난 왜?
어디 있던 거야?
여기 있잖아.
없어요. 어! 뭐야, 누가 나 때려. 아, 차차 개자식아.
뭐야, 뭐야? 다시 죽이려고.
<laughs>
나갔다 와보자.
넹.
야, 없어.
그렇게 없어진 걸로?
보이지 않는. 네, 그렇게 없어졌답니다.
애가 쑥스럽네. 이거 뭐야? 야, 내가 이거 막아놓으니까 이거 십자가 같아.
<laughs>
막 무덤 있는 것처럼.
안 만든 거죠.
<laughs> 네, 다음.
네, 다음. 자, 다음은 히로빈 빌더.
빌더.
보디가 아니고 히로빈 빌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바로 나오자마자 때려. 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곡괭이, 아.
어? 음. 음.
야, 이제 죽는 거 끝났다. 히로빈 소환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래 누가 불러요?
아, 그럼 차차랑 동시에 불러야 돼. 아, 짜증나.
아, 동시에 불러? 형 가위바위보해요.
싫어. 같이 불러야 돼. 아, 그래?
가위바위보해요.
네가 부를 수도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아, 곰새말에 불러야지.
다음은 착 fucking 노 노리스?
차 plucking 로그리스?
착 퍼킹.
차 퍼킹?
이거, C H.
나 영어 부담
아, 나 왜 그런지 알겠어. 차차 퍼킹. 그래, 줄여서 차차, 차 퍼킹.
와우. 와.
이거.
아, 체크 퍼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걸 못 읽어?
착. 잠시만.
체크잖아요, 체크.
책이잖아요, 책.
유다. 체크가 아니라.
아, 오야, 오? 체크, 오케이.
자, 소환합니다.
오케이.
뿅! 뭐야?
오!
어? 뭐야?
킥드, 열라?
아, 뭐시기? 뭐시기, 자식이, 뭐시기?
형도 뜨죠?
떴어.
킥트, 뭐,
저기요, 마이크님 이거 제대로 된 리가 없는데요.
아니에요.
맞아요.
얘들이 수준을 많이 타네.
수줍 탄 거예요?
이번에는 보라색 히로빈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
레이더.
왜요? 레이저 왜요?
잠깐만, 여기서 내가 히로빈을 키면 되잖아. 히로빈이 없자. 없다.
적 표시 난 다 켰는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레이더가 뭐임?
보라색 히로빈입니다.
보라색.
뿅!
죽여! 오! 얘는 제대로 됐다.
어, 어?
야야야! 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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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은 엔티 노치입니다. 노치, 노치, 노치,
노치? 노치.
왠지 셀 것 같아.
노치.
얘는 뭐냐면은, 히로빈 근처에 있으면은, 얘가 히로빈이랑 싸워줘서 히로빈 없애줘.
아, 좋은 거네.
네, 안 죽어.
뭐 안 주고.
죽었다. 아, 좋은 얘구나.
야, 우리 나중에, 뭐지? 노치랑 히로빈이랑 엄청 소환해가지고 싸우게 하자.
히로빈이랑. 아, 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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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와, 딱 봐도 무섭게 생긴 이 알입니다.
무섭게 생긴.
히로빈
오.
infected 주민.
소환하세요.
소환이나 하세요.
Infected가 뭐지? Infected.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핫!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음. <laughs>
아.
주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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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서로.
아, 주먹으로, 주먹으로.
아, 잠시만 여러분들, 잠시 다이아칼을 걷겠습니다.
<laughs>
여기다 다이아칼 다 넣어놓으세요.
필요할 때 꺼내기로 하죠.
이 철칼 지급하겠습니다. 철칼 가져가세요.
네.
네.
음.
네.
애들이 갑자기 약해진 것 같은데,
자, 다음은, 아, 이건 이름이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Evil Chicken, Evil Chicken. 아까 맞는 것 같은데?
어, 누가 봐도 그 치킨 같은.
그래.
이게 한 방이야.
저 히로빈을 소환해주세요. 히로빈.
맞아요.
얘는 조금 진짜 히어로빈입니다. 히어로빈.
히어로빈.
이크!
히어로처럼 사라졌어요.
네.
와우.
네. 투명인간.
아, 원래 이게 이거야? 원래 이래?
세상을 구하러 갔나봐요.
어? 야, 잠깐만. 이거 히로빈 보스라고 있는데, 저 타임 세트 14,000. 아, 잠시만 가지고 있어요.
어, 그거 같은데.
이건 뭐지?
잠깐만, 뭔가 안 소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히로빈 보스 맨 마지막에 소환할게요.
네. 그럼 이거 소환해요?
네, 소환해봐요. 뭐,
이거요. 자, 갑니다. 빠!
뭐야?
뭐야.
뭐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루피같이 생겼어.
좋은 애 같은데?
아, 야, 뭐야?
My mom?
My room doesn't.
아, 나의 엄마는, 근데 왜 U지? MUM이지?
야, 피그민 한번 소환해볼게. 야, 얘 잡네.
아, 그거 영국어로 그게 엄마래요.
어떻게 알아?
뭐야?
저 학교에서 배웠어.
뭐야?
Please don't hit me.
야, 때려! 죽여!
뭐래?
아, 아이씨, 아이, 뭐야.
개식. 아.
아, 진짜. 차차.
어? 어?
<laughs> 야, 쟤가 엄마한테 사랑을 받지 못한대.
<laughs>
자, 그 다음에 히로빈 좀비입니다.
네, 말 무시 쩌네요, 말.
네, 죄송합니다.
네.
형, 형.
아하.
나 개똑똑해. 나 그, 맘이 그건 줄 알았어. 와, 학교에서 배웠어.
<coughs> 자랑이다.
자, 다음은 뭐죠?
다음은 좀비 히로빈입니다.
좀비 로빈. 아, 이건 딱 봐도 그거네.
아,
눈깔 없는 좀비.
그냥 좀비인데?
아닌데? 눈깔 있네? 뭐죠?
뭐지? 여러분들, 이게 무슨 색으로 보이십니까?
뭐요?
이 히로빈 보스라 써져 있습니다.
오케이, 보스는 제발 제대로 돼 있길.
맞아, 제발.
소환합니다.
네.
응.
짠!
죽여! 오! 오! 야, 이거는 다이아칼 꺼내야 된다, 솔직히. 야, 다이아칼 꺼내자, 다이아칼 꺼내자.
어머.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다이아칼 꺼내, 다이아칼 꺼내.
뭐,
꺼내, 꺼내, 꺼내!
형,
어?
아.
꺼냈어, 꺼냈어, 꺼냈어.
야, 나한테 어그로 끌렸거든? 나 일단 숨을게. 야! 야, 개쩐다. 야, 야, 야! 야, 위더급이야, 위더급.
위던데, 그냥?
<laughs> 야, 그냥 위더네.
한 칸, 반, 한 칸.
그냥 위더네.
한 칸.
야, 이거 어떻게 죽여? 활 있어야 되는데.
아, 나 활 있어, 활 있어.
활 있어, 활 있어?
근데 얼마 없어, 얼마 없어, 얼마 없어, 얼마 없어.
아니, 쟤는 어디서 그런 걸 구한대? 야, 죽여라. 아! 마이크한테 어그로 끌렸네. 야, 마이크야, 네가 희생해라.
반 칸, 피 반 칸, 피 반 칸.
야, 죽인다. 아, 근데 위더라 치기엔 체력바가 안 보여. 아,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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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라. 야, 가만히다.
빨리, 빨리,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봐.
아니, 니가 도망가는데 어떻게 때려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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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한 대 때렸다, 한 대 때렸다.
어, no no no. 뒤질러.
한 대 때렸다, 두 대 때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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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자, 야, 야, 마이크야, 너도, 야, 너도 돌아가면서
자꾸 안 때리고 뭐 하자고! 어, 내 옷.
때리세요. 어?
내 옷.
어? 내가 가져갔나? 안 가져갔어, 나.
터졌어. 없어졌어.
헐. 야, 이거 진짜. 이거 아까 가스도 그렇고 그냥 가스트에 히로빈 텍스처만 입힌 거 아니야?
맞아.
인정.
이것도 위더에다가 히로빈 텍스처만 입힌 거 같아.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야.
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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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져, 나 떨어져, 나 떨어져.
그냥 언능 막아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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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죽였다! 잠깐만요.
진짜 위도 아니야?
이거 확실해졌어요. 이거 네더앱에 떨궜어요.